제일교회 성도님들에게 주일 차량 출입 절차를 안내해드립니다. 주일 주차 안내입니다. 교회 주차장에 주차하실 성도님들께서는 차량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등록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통행 방법입니다. 주일엔 일방 통행으로 운영합니다. 입구는 세차장 쪽, 출구는 놀이터 쪽입니다. 출차 시 좌회전은 불가하며 우회전만 가능합니다. 교회 인근 주차 금지구역 안내입니다. 교회 정면 주택 앞 도로, 세차장, 그리고 신곡 노인복지관 입구 삼거리 부근에는 주차가 불가합니다. 교회 버스 승합차 전용구역 안내입니다. 농구대 옆 4자리는 교회 차량 전용구역으로 해당 구역 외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분자와 청년은 주차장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일 주차 예절에 관한 안내입니다. 동승자 하차 시엔 비상 깜빡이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내에선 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중 주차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예배가 끝난 뒤 바로 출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차량 출입 절차를 잘 지켜주셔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가족, 의정부 제일교회였습니다.